인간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게 도, 돌아가더라도 세월은 여전히 그 굴레를 열심히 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들판에 나가보면 벼가 마지막 이삭을 알차게 연그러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이 노란 들판이 우리에게 주는 편안한 느낌, 이것을 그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빨리 되길 기원합니다. 채널 이십사 케이 하석용의 단도직입을 시작을 합니다. 요즘 무슨 상소문 이런 것들이 아주 유행을 타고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반박을 하니까 또 그거에 대한 무슨, 어, 다시 발, 또 상소가 올라가고 뭐 이런 오고 가는 이야기들이 어쩌다 이렇게 또 고풍을 등에 업고 우리의 가슴을 후벼 파는지 참 신기하다 <laughs> 싶은 생각도 듭니다. 이런 어투에조차 이제 서툰 그런 시대인데 그 내용 때문이겠죠. 저도 사실 그래서 진작부터 저는 대통령께 아뢰오라는 프로를 채널 이십사 케이에서 진행을 해왔었습니다만은 몇 분들에게, 대한민국을 지금 이끌고 있는 몇 분들에게 편지를 좀 쓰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아, 또 거기에 또 유행에 얹히는 것 같이 보일 것 같고, 다른 식으로도 얼마든지 하니까. 그래, 오늘은 여러분들과 특별한 글을 하나 같이 감상을 해볼까 합니다. 우리 조선 왕조라고 하는 시대는 여러 가지 측면에서 인류사적으로 참 기념비적인 왕조였다라는 사실, 우리는 그것을 깜빡깜빡 많이 잊고 있습니다. 특히 이 나라의 좌파 세력이나 진보 세력이라고 하는 집단들은 조선 왕조를 지구상에 있어서는 안 됐던 그런 허례허식과 비능률과 허위의식과 뭐 이런 거에 표본인 양 몰아세우는 것을 자신들의 지적 역량 정도로다가 자랑을 하고 그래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이 나라의 대통령을 지냈던 사람들이 조선왕조 욕하는 거를 마치 자기의 능력을 올리는 것 같은 이런 착각을 했었던 대통령들도 많이 있었죠. 그런데 사실 우리는 조선왕조를 얼마나 압니까? 그 조선왕조는 우리의 할아버지들의 나라였습니다. 지구상의 자기 할아버지들의 나라를 이렇게 개 잡듯 소 잡듯 욕지거리와 비난으로만 일관하는 그런 후손들, 지구상에 그런 후손들도 있습니까? 그런 나라가 있습니까? 더구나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요즘에 또 뭐 역사 바로 보기, 뭐 어설픈 또 뭐 역사 해설을 한다고 이러면서 조선 왕조만 때려잡으면 지가 떠요, 다. 이게 무슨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동서고금의 유례가 없을 만큼 많은 청백리들을 배출을 해냈고 정말로 자나깨나 백성 생각만 하는 임금들을 줄줄이 만들어냈으며 사실상의 내각제가 운영되는 조정이라는 제도를 민주적으로 운영해왔던 농업왕권 국가 중에 정말 표상이 되는 나라, 그런 나라였죠. 동방예의지국으로 불렸고 거기에 사는 백성들은 법이 없어도 살 수 있는 인간이라는 것을, 그런 인간형을 최고의 덕목으로 떠받들고 살았던 나라입니다. 허구한 날 굶주리고 그랬다고요? 세상에서 그 당시의 농업 기술 수준의 농업국가에서 달마다 두 번씩의 명절을 전 국민이 누리면서 즐기고 먹고 살았던 나라, 그런 나라가 그렇게 허구한 날 헐벗고 굶주리고 그러기만 했던 나라입니까? 지구상의 농업국가치고 칠 년 대한 가뭄 날에 배골치 않았던 그런 나라도 있었나요? 중국이 그 국민들 전체가 밥을 먹게 된 게 언제부터입니까? 일본은 어땠나요? 서구의 어떤 나라 먹을 게 없어서 허구한 날 동분서주하면서 침략전쟁, 약탈전쟁 이것으로 일관해온 게 서구의 역사 아닌가요? 왜 조선왕조 얘기를 이렇게 하느냐? 오늘 그 조선왕조의 역사 속에 남아있는 글 중에 하나를 여러분들과 같이 음미하기 위해서입니다. 남명조식 선생이 정묘년에 임금이 벼슬을 주겠다고 그러는데 그 벼슬을 사양하면서 승정원에다가 올린 상소문입니다. 이 남명조식 선생 하면 이제 천오백 년대를 산 양반이니까 우리나라의 명종과 선조 뭐 이 시대, 임란 이때 이 격, 어, 격동하는 시대, 민족적 수난을 겪던 이 시대를 살았던 그런 양반인데 벼슬을 한 번도 하신, 하신 적이 없어요. 물론 과거에 두 번 떨어졌나요? 세 번 떨어졌나요? 그래서 그런 <laughs> 전력도 있지만 벼슬을 임금이 준다고 해도 한 번도 받질 않았습니다. 벼슬 한 번을 안 하고 끝내 지역에 남아서 학자로서의 삶, 선생으로서의 삶, 스승으로의 삶을 평생을 마친 양반이죠. 이 양반이 이제 정묘년에 선조 일 년입니다. 그러니까 임란이 이제 나기 직전이죠. 임금이 벼슬을 준다니까 그걸 사양하면서 이런 상소문을 올렸습니다.
신이 엎드려 보니 나라의 근본은 쪼개지고 무너져서 물이 끓듯 불이 타듯하고 여러 신하들은 거칠고 게을러서 시동 같고 허수아비 같습니다. 여기서 시동이라는 말은 제사를 지낼 때 위패를 놓는데 위패 대신에 허수아비를 하나 놓고 이제 시체처럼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경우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를 시동이라고 하는데 그런 시동 같고 허수아비 같다. 신하들이라는 것들이. 기강은 씻어버린 듯 말끔히 없어졌고 형정이 온통 어지러워졌습니다. 형정, 우리 지금 사법행정이네요. 그죠? 선비의 습속이 온통 허물어졌고 공정한 도리가 온통 없어졌으며 사람을 쓰고 버리는 것이 온통 혼란스럽고 기근이 계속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또한 창고는 온통 고갈되었고 제사를 지내는 것이 온통 더럽혀졌으며 세금과 곡물을 멋대로 걷고 국방은 허술할 대로 허술합니다. 뇌물을 주고받음이 극도에 달했고 백성들을 착취하는 풍조가 극도에 달했고 백성들의 원통함이 극도에 달했고 사치도 극도에 달했고 음식을 호화스럽게 먹고 있습니다. 공혼이 통하지 않고 오랑캐들이 업신여겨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온갖 병통이 급하게 되어 하늘의 뜻과 사람의 일 또한 예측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폐단을 버려두고 구제하지 않으면서 한갓 헛된 이름만을 일삼고 말만 번지르르 한 사람을 따르고 있습니다. 아울러 산야에 버려진 신을 찾아 어진 이를 구한다는 아름다운 이름만을 일삼으려 하는데 헛된 이름으로는 실질적인 어려움을 구제할 수가 없습니다. 이는 마치 그림의 떡으로 굶주림을 구제하지 못하는 것과 같으니 발등에 떨어진 급한 일을 구제하는 데에는 전혀 보탬이 안 됩니다. 청하옵건대 일의 완급과 허실을 다시금 분간해서 처리하옵소서. 예로부터 비록 태평한 세상이라도 옳고 그르고 되고 안 되는 것을 따지는 일이 없을 수 없기에 궁중 여자까지도 다 글을 올려서 나라의 일을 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나라의 형세가 엎어질 듯 위태로워 어찌할 수가 없는데도 정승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자도 좌우에서 둘러서서 보기만 하고 구원하지 않으니 손을 댈 수 없는 형편에 있는가 합니다. 시대의 변화를 알지 못하는 지각 없는 늙은 백성이 제자리를 벗어나서 관청에서 할 일까지 침범하면서 임금께 죽음을 무릅쓰고 올립니다. 처사가 함부로 나라 일을 논의한 죄에 대해서는 신이 당연히 벌을 받겠사옵니다. 삼가 소장을 올리옵니다. 어떠십니까? 이게 어느 시절에 누가 쓴 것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까? 제가 이 구절이 오늘에 거의 그대로 들어맞지 않느냐. 여기에 나오는 명사 주어 몇 개만 바꾸면 무슨 여기에 다른 무슨 소가 필요하겠느냐.
싶어서 여러분과 이 글을 깊이 한번 다시 음미해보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소를 올린 데 대해서 이 조식 선생은 여러 번에 걸쳐서 소를 올렸지요. 그 소에 대해서 임금이 근데 또 답을 했습니다. 임금이 신하가 올린 소에 답을 하는 걸 비답이라고 하는데 어떤 비답을 내렸느냐. 꼭 이 글에 대한 비답이 아니라 이제 조식에게 보낸 이제 비답 중에 하나인데요. 전일의 아뢰 뜻은 내가 항상 자리에 두고 살펴보고 있노라. 이를 볼 때마다 더욱 재주와 덕이 높다는 것을 알겠도다. 내가 비록 민첩하지 못하나 응당 유념할 것이니 그대는 그리 알라. 그 당시에 임금은 그래도 이랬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선조, 이 충무공을 그렇게 시샘을 하고 괴롭혔던 선조, 그 선조도 이 정도는 소통을 하고 살았죠. 조식 선생 밑에서는 많은 의병장들이 길러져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다 알아들으실 수 있는 성함들이지요. 곽재우 선생, 정인홍 선생, 김우홍 선생, 정구 선생, 이런 의병장들이 다 조식의 가르침을 받아서 구국의 일선에 섰던 그런 분들입니다. 지금 저는 솔직히 조식 선생이 그립습니다. 오늘 이 나라에 많은 조식 선생님들이 좀 계셔 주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